이재도, 문성곤, 오세근, 제러드설린저, 전성현이 나서겠습니다. 자, 리바운드 다시 인삼공사가 따냅니다.
네, 케이씨씨 선수들이 좀 부담감이 있어 보여요. 좀 경직된 플레이거든요.
네.
몸이 좀 무거워 보입니다.
이재도 수비를 찢고 나옵니다. 뱅크 샷!
네.
순간적인 움직임, 엄청난 돌파를 보여줬던 이재도입니다.
네. 지금 오세근 선수가 골밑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세근 점퍼 빗나갔습니다.
아, 문성곤이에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설린저 수비 한 명을 따돌립니다. 잘 찔러줬습니다. 오세근 득점!
네.
아, 저런 여유는 정말 어디서 나오는 건지 대단합니다. 이재도. 자, 오른쪽으로 방향 잡고 미스매치가 됐습니다.
네, 미스매치예요.
자, 오세근 빠르게 올라갑니다.
네.
득점! 십 대 팔. 자, 설린저 높게 띄우는 패스 갑니다. 오세근! 와! 자, 설린저 선수의 야, 이 패스가 <laughs> 연결이 되네요.
챔피언전에 올라올 만한 팀들이 올라온 거예요. 그만큼 아, 좋은 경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빠져나왔습니다. 전성현 들어갑니다.
어.
자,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전, 전성현.
아, 라건아 선수 하이 헤지 좋고요.
설린저가 안쪽으로 움직이면서 받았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지금도 찰나의 순간에 패스가 들어갔거든요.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설린저의 스크린 넣어주었습니다. 여기서 가로채기 시도, 하지만 설린저 지켜냅니다. 와이드 오픈 함준후 석점!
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안양 KGC. 이재도 설린저 pick and pop 석점 들어갑니다.
아,
자레드 설린저.
무리한 것보다는 파울을 얻어내면서 할 수 있는 거. 그렇지.
김지완 오른손 레이업 안 들어갔고요.
아,
리바운드 설린저.
들어가진 않았지만 잘했어요.
네. 자, 설린저 왼쪽 비어있어요. 전성현 석점! 놓칠 리가 없습니다. 전성현.
힘든 거예요. 한 선수한테 수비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렇죠. 유현준 석점 실패. 리바운드 전성현 따냅니다. 남은 시간 이 초입니다. 일 초. 이재도 순식간에 뚫어냅니다. 일 쿼터 버저비터로 마무리하는 안양 KGC 삼공사.
네.
어, 정말 눈 깜짝할 새였고요. 이렇게 이십팔 대 이십일 케이지씨가 리드를 잡은 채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자, 설린저가 받았습니다.
일 대일 하겠죠?
라건아와 일 대일 점프슛 들어갑니다. 삼십 대 이십일, 아홉 점 차 앞서가는 KGC.
외곽에 오픈 찬스를 계속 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네.
그냥 무의미하게 슛을 던지는 것은 어, 케이지씨한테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와!
전성현의 석점포! 클린 샷입니다. 전성현!
어, 케이씨씨 선수들이 좀 자신감이 떨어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네.
집중력을 가져야 합니다.
변준형 던집니다. 석점! 변준형! 와!
아, 이 기세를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일, 이 차전의 분위기 고스란히 안양으로 가져왔습니다. 안양 KGC 열다섯 점 차로 밀리고 있는 케이씨씨. 이번 공격 중요합니다.
빈틈을 만들어내야 하는 케이지씨, 케이씨씨예요.
자, 더블 팀 성공 오세근!
아, 또 네, 수비를 케이씨씨가 지역방어로 지금 바꿨거든요.
네네.
워낙 대인방어에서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수비를 좀 변화를 줬어요.
설린저 밀어붙이면서 floater! 제러드설린저! 변준형, 오세근이 스크린 걸어줬습니다. 잘 찔러줬습니다. Pick and roll 오세근!
안양 케이지씨의 오늘 경기 안 되는 플레이가 뭡니까?
아, 전성현. 자, 베이스라인 쪽 점프슛 오세근!
아,
아, 라이온킹의 포효가 들립니다. 다시 시작된 인삼공사의 공격. 자, 전성현 밀고 들어갑니다. Up and under 레이업!
나날이 경기를 거듭할수록 성장을 합니다.
설린저, 전성현, 이정현 따돌리고 one dribble 점프슛 들어갑니다.
아, 정말 잘하네요. 지금은 오세근 선수거든요. 아, 트랩이에요.
오세근 줍니다. 이재도에게. 자, 이재도 공간 보면서 올라갑니다. 득점! And one입니다. And one 이재도! 일 쿼터도 이 쿼터도 마지막 장면에 이재도가 있습니다.
케이지씨 입장에서는 최고의 상황이 됐고,
아, 물이 올랐어요.
아, 물은 그 전부터 올라 있었어요.
<laughs> 일 초 남겨놓고 던집니다. 정창영. 전반 끝났습니다.
예,
자, 결국은 오십오 대 사십오, 열 점 차로 인삼공사가 앞섰습니다. 자, 전성현이 빠져나왔습니다. 김지환이 속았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전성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성현 받고 돌파를 시작합니다. 전성현 밀어붙입니다. 득점입니다. And one 전성현. 설린저의 스크린을 기다렸던 이재도.
예, 계속, 계속 전성현 선수를 활용하거든요.
전성현 빠져나왔습니다. 오, 던집니다. 아! 전성현! 석점 and one! 석점 and one!
와, 와.
아, 전성현이 쏘아올린 불꽃이 안양체육관을 집어삼킵니다. 이십오 득점째 기록하는 전성현입니다. 지금 긴장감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육십칠 대 오십팔. 이재도, 자, 지금 문성곤 선수 괜찮나요? 이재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재도!
아, 또 턴오버예요.
어, 또 턴오버입니다. 이 대 일 outnumber 이재도 왼손으로 해결합니다. 케이씨씨가 집중력이 좀 어, 여기서 많이 떨어지네요.
힘에서는 오세근 선수가 좀 위에 있어요.
낮은 자세 post 밀어붙이면서 오세근 십팔 득점째. 자, 이재도가 받았습니다. 노룩 패스 변준형 바로 바스켓 조준 명중시킵니다. 변준형의 석점포.
아, 선수의 자신감이 대단한데 케이씨씨 선수들이 좀 더 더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칠십구 대 육십이.
아,
자, 이재도의 block shot! 이재도의 block shot! 변준형 달립니다. 이재도 마무리 짓습니다.
네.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하는 안양 KGC 인삼공사. 세 번째 별을 향한 여정에는 거칠 것이 없습니다. 자, 변준형 나오면서 킥 아웃 오세근. 자, 반대편이 비어있어요. 설린저 자신감 있게 석점 들어갑니다. 설린저!
아, 정말 공격력 정말 무섭습니다.
변준형. 자, 페이크 이후에 올라갑니다. And one!
아, 순식간에 케이씨씨의 수비를 완벽하게 뚫어냅니다.
네.
라건아를 등졌던 설린저 직접 드리블을 칩니다. 미스매치가 됐습니다. 자, 설린저 fadeaway 정확합니다. 설린저! 설린저 교수님의 강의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빠른 돌파, 그러나 block shot! 이번 강의는 block shot! 잘해는 설린저! 김지원이 맡고 있습니다.
아, 골 밑에 비었어요.
자, 오세근 컷인 변준형! 삼 쿼터에 구십 점을 넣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세 번 연속 지고 나서 역전한 건 없거든요.
전성현 빗나갔고 하지만 오세근이 비어있었습니다.
아,
putback 득점! 이재도가 받고 오른쪽으로 방향 잡았습니다. 문성곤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문성곤의 석점까지! 터질 수 있는 모든 선수가 다 터집니다. 안양 케이지씨. 문성곤이 막아주고 설린저에게 공간이 열립니다. 레이업 여지 없습니다. 잘하는 설린저. 자, 이진욱 뺏어냅니다. 스틸 성공. 바로 달리면서 오 뺏깁니다. 설린저의 스틸. 그리고 이재도 앞공간이 열려있습니다. 설린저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무너집니다.
네, 설린저 바로 안쪽 투입. 오세근 안 들어가네요. 다시 잡았습니다. 오세근 이번에도 이번엔 해결합니다. 설린저 선수의 지금 웃고 있는데 어시스트 하나 날렸거든요. <laughs> 송교창 석점 짧았습니다. 오세근 선수가 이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지금은 정확한 택배가 배달됩니다. 오세근의 득점.
아, 오세근 선수가 이제는 속공까지 뜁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양 케이지씨 선수.
전성현 석점! 전성현 뜨겁습니다. 자, 변준형 머리 뒤로 패스를 넘깁니다. 설린저 전성현에게 주는 척 설린저가 직접 움직입니다. 올려놓습니다. 설린저 이십오 득점째 자레드 설린저.
네, 어, 케이씨씨가 원하는 그 이상을 해냈지만 수비에서 백구 실점을 하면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양팀 감독 약수를 나눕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케이비엘의 새로운 역사를 작성합니다. 플레이오프 구 연승.